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지난번에 한 3월쯤에 EBS에서 방영되었던 프로, 당신의 문해력이라는 것을 한번 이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당신의 문해력은요, 이 문해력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문해력을 키우는 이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진행을 하면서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집중 6부작에 걸쳐서 조명했던 그런 프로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았고요. 이제 이 문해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한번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 문해력의 의미와 그리고 또 이제 저는 how to, 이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더 집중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1부에서는요, 문해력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다루고 있었어요. 그럼 도대체 문해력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글을 읽고 의미를 파악해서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이 문해력이 좋은 학생과 떨어지는 학생의 그 차이가 너무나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이제 자주 보는 그런 글들로 이 성인에게 문해력 테스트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평균이 54점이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코로나로 양성, 음성 했을 때도 사람들이 이 양성, 음성을 검색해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고요. 사흘이라는 것을 4일로 알아가지고 이제 소통까지 단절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학만 졸업하면 이제 문해력이 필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10곳의 기업 중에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이 국어 능력의 부족을 이제 문제로 많이 삼고 있었고, 이 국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중3의 문해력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라도 중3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학생들이 27%, 초등학생의 수준이 11%였다라는 것이었고요. 이 문해력의 어떤 부족 현상을 곳곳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들, 용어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스압이라는 말 아시죠? 전 처음에 스압이 뭔가 했어요. 네, 스크롤 압박, 글이 기니까 이제 스압주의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읽지 않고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글을 읽기 싫어하기 때문에 summary 사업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대요. 그래서 세 줄 요약 이런 것들을 좋아해서 이제 요약을 하다 보면은 많이 의미들이 왜곡되고 곡해된 경우도 많아서 이제 의미가 전달이 되지 않은 경우도 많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뿐만이 아니라 TLDR, Too long didn't read 라는 말이 또 있는 것처럼 또 스압주의랑 같은 말이죠.
이 전 세계적으로 이 문해력 저하가 나타나는 현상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 수업 시간을 한번 들여다보았을 때도 어휘의 뜻을 알지 못해서 교과에서 배우는 개념 자체를 공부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상으로 충분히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대이지만 이 문해력이 높은 집단과 낮은 집단을 비교를 했을 때 이 연봉은 2.7배의 차이가 났고요. 취업률은 2.2배, 건강은 2배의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읽기 능력이라는 것은 읽을수록 발달을 하는 거예요. 이 말하는 능력은 좀 선천적으로 발달을 하는 거지만 읽기 능력은 후천적으로 우리가 노력하고 발달시키지 않으면 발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읽기를 할 때 쓰는 뇌는요, 전혀 달라서 글을 읽는 것과 오디오로 듣는 것, 영상으로 듣는 것은 전혀 다르고요. 읽으면 읽을수록 그것이 근육이 발달되는 것처럼 계속해서 발달을 해서 숙련된 읽기하는 독서가일 경우에는 같은 글을 보고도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소리를 읽는 데 의미를 해독하는 데 에너지를 너무, 너무 많이 써서 이 읽기의 의미를 제대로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문해력이 그러면 어떻게 도대체 길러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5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한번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면, 먼저 이제 만 4세의 아이들을 데려다가 이 문해력 테스트를 합니다. 근데 한글도 잘 읽지 못하는 친구들을 데리고 어떻게 문해력 테스트를 하느냐, 두 가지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이야기를 듣고요, 그것을 얼마나 내용을 이해하는가, 이거를 이제 물어보면서 문해력을 테스트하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음운론적 인식을 테스트를 해요. 이제 음운론적 인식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소리를 이제 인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 달, 돈 중에서 처음 소리가 다른 것은 기역, 디귿, 디귿이시니까 구죠. 도깨비에서 도를 빼면 무엇인가, 비누를 거꾸로 읽으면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문해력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문해력과 다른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음운론적 인식이라는 것이 문해력의 뿌리이고, 이 음운론적 인식이 잘 발달되어 있을 때 우리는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다. 문해력이 그 다음으로 이제 더 깊게 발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해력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12주간 매일 그림책을 읽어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우리 부모님이 이제 책을 읽어주려고 하는데 아이가 책을 읽기 싫어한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프로젝트에서도 실험을 또 했어요.
그림책을 읽어줄 때 부모님이 보는 시선, 아이가 보는 시선이 어디로 가는가를 한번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글자만 봐요. 그리고 아이는 그림을 봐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떻게 그림을 보는가라기보다는 일단 이 그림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게 부모님한테는 미션이고 글자를 읽어내는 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아이는 이제 그림을 보고 있는 거예요. 서로 보는 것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이제 아이의 시선으로 함께 바라봐 주는 거예요. 그 제목을 가리고 표지만 보고 제목을 한번 유추해 본다라든가, 이제 그림을 보면서 그냥 이야기를 하고 질문을 해본다던가, 그림책에서 나오는 장면을 몸으로 한번 직접 해보는 거죠. 뭐 으쓱 으쓱 여기에서 뭐 고구마를 뽑자 하면서 뽑는 어떤 흉내를 낸다던가, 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몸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고 그림을 보고 유추하고 상상해보고 이런 그런 활동들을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글자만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의 시선에서 그림과 몸동작 이걸로 좀 재미있게 해본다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은 어떤 부모님들이 굉장히 교수적인 상호작용을 많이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책을 읽어주면서 뭔가 가르치려고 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서 계속해서 이거 몇 개일까? 이거 글자가 뭐지? 이건 영어로 뭘까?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적인 것보다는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동등한 위치에서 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의 이야기를 자꾸 들어보려고 해라 라고 이제 거기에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질문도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뭘까? 라고만 해도 사실 열린 질문이고 아이의 생각을 좀 들어볼 수 있는 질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좀 따라오게 여유를 주고 부모님도 부모님의 생각을 표현해 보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표정이 굉장히 웃기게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좀 잠깐이라도 이렇게 시간을 내어서 소리 내어서 읽어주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바로 문해력의 어떤 발달의 시작이고요. 이거는 학년이 올라가도 독서 습관이 잘 안 잡혀있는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문해력을 기르고 음운론적인 인식을 좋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은 소리 내어 읽어주기예요. 그래서 이 12주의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 다시 검사를 했을 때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능력, 음운론적 인식이 모두 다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말놀이에요. 이 말놀이라는 것은 어떤 놀이 도구가 필요하지 않고 말로 하는 어떤 놀이인데요. 이제 우리가 2학년 국어 교과서에도 아예 말놀이를 해요. 말의 재미를 찾아요. 이런 식으로 한 단원이 나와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끝말잇기라든가 또 같은 소리를 가진 글자를 찾는 거예요. 우리가 뭐 리, 리, 리자로 끝나는 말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두로 시작하는 말, 가로 시작하는 말 이런 것도 같이 찾아보고요.
또 거꾸로 말하기죠. 뭐 수박 하면 박수, 도깨비, 비깨도 이런 것도 해보고요. 이제 말로 장난을 치는 거예요. 수수께끼도 아주 굉장히 좋은 말놀이죠. 또 이제 음운론적 인식이라는 게 몇 글자인지 찾아보는 거니까요. 조금 더 기초적인 걸로 간다면 몇 글자인지 박수를 쳐보는 거죠. 그래서 가방, 가방, 그쵸? 그리고 비눗방울, 비눗방울 이제 몇 글자인지 해보는 것도 이제 기초적인 음운론적인 인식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한자 한자 정확하게 또박또박 소리 내어 읽기예요. 내가 소리 내어 읽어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소리 내어서 읽어주는 것이었다면 이거는 소리 내어서 내가 읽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문해력이 떨어지는 2학년과 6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소리 내어 읽기 또 프로젝트를 합니다. 하루에 30분씩 이 긴 글을 내가 직접 소리 내어서 읽어보고 그것을 녹음해보고 이거를 이제 프로젝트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리 내어 읽는다는 건 일단은 제가 학생들에게 소리 내어 읽기를 시켜봐도 이 문해력이 발달되어 있는 친구들, 책을 많이 읽은 친구들은요, 끊어 읽을 때 그리고 어떻게 이제 이어서 읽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는 소리를 해독하면서 소리내어 읽기를 하면서 의미 읽기를 동시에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소리내어 읽기를 많이 해보지 않았고 문해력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은 띄어 읽기도 잘 안 되고요. 끊어 읽기도 잘 안 되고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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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글자만 소리만 이제 읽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 읽기가 안 되는 유창성이 부족한 학생은 또박또박 자꾸 읽어보면서 그걸 또 다시 녹음해서 들어보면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자기의 읽기 방식을 좀 점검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 소리내어 읽기를 자꾸 하면서 이제 유창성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소리내어 읽기를 하고요. 또 내가 오늘 읽었던 책의 그 부분의 줄거리나 느낀 점을 간단하게 쓰는 거를 계속 연습을 합니다. 그랬더니 2학년과 6학년 학생들 모두가 문해력이 굉장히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고학년한테도 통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조금 이제 음운론적인 인식 그리고 소리 읽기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있었다면 이제 네 번째는요, 그 의미 읽기로 넘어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함께 읽는 것이 나옵니다. 이제 중학교 3학년 학생들 4명을 데리고요. 책을 함께 읽어요. 책을 한 권 정해가지고 그것을 함께 읽어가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그 책을 고를 때요. 이제 서점에 가가지고 내가 이제 읽고 싶은 책의 취향을, 책을 만화책 말고 골라보라고 해요. 근데 내가 게임하는 거, 컴퓨터 게임의 원작 소설을 고르는 거예요. 근데 그 게임을 해본 2명의 친구들은 굉장히 재미있어 하는데 나머지 2명의 친구랑 그걸 함께하는 선생님은 도대체 그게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서 힘들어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것은 그 책을 읽고 나서요, 선생님이 문제를 내가지고 그 책을 잘 읽었는지 테스트를 한 것이 아니라 이 학생들이 이 책의 어떤 내용이나 이런 걸로 문제를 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걸 시험을 봅니다. 근데 선생님이 빵점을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해요. 근데 이것도 선생님 놀이의 일종이에요. 굉장히 제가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책을 읽고도 선생님 놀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이가 시험 문제를 내고. 근데 많은 분들이 선생님 놀이를 할 때 내가 틀리면 아이가 무시하지 않을까? 라고 고민을 많이 주세요, 댓글에. 그거랑 권위랑은 상관이 없어요. 틀리면은 즐거워하고 재미있어 하고, 또 혹시 우리 엄마가 일부러 틀렸나? 우리 아빠가 일부러, 이런 생각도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함께 읽고 함께 이야기하고 아이가 문제도 내보고요. 그렇게 계속해서 하니까 처음에는 좀 암기형, 어떤 단답형의 문제였는데 점점 열린 질문, 답을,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열린 질문으로의 어떤 그런 변화가 여기 프로젝트에서도 보였고요. 이 아이들이 정말 이 게임이나 동영상 말고도 재미있는 게 있다라는 걸 알았다. 책 읽는 게 이렇게 즐거운지 몰랐다. 이런 식으로 후기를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책을 읽는 방법, 이 책 읽는 재미를 몰라서 못 읽는 거예요. 책 읽는 재미를 함께 이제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재밌는 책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게 혼자 읽는 게 힘들다면 함께 읽기, 그리고 아이가 직접 문제를 한번 내보고 엄마도 문제를 내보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해보기, 이런 책 읽는 어떤 프로젝트 모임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으로는요, 교과 어휘에 관련된 것입니다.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이 교과의 핵심 어휘들을 몰라가지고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정계, 정권, 반정, 공론, 예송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주요 어휘를 먼저 찾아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빈칸을 딱 넣어놓고 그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한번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수업을 바꿔요. 그러니까 교과의 핵심 어휘를 중심으로 하는 수업으로 바꾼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시선을 추적하는 실험을 했어요. 근데 좀 어려운 글을 읽었을 때 내가 모르는 어휘, 어려운 어휘가 나왔을 때부터 시선이 분산돼서 집중이 되지 않아서 글을 읽지 못하는 거예요. 즉, 문해력의 부족은 어휘력의 부족에서 오는 것이다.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휘력을 키워야 한다라는 결론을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이 어휘 프로젝트로 이제 사회 교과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학습 도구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교과의 핵심 단어를 공부한 이후에 두 번째는 그 배운 어휘가 어디에 들어가는지 한 문장 쓰기를 해서 복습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것이 제가 어휘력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학습놀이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해서 교과 어휘를 따로 한번 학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 교과 어휘 노트를 만드는 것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교과 어휘 노트를 만들어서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런 거 상관없이 복습을 하다가 모르는 거 나왔다거나 책을 읽다가 모르는 게 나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그걸 적어요. 그리고 그걸 사전으로 찾아가지고 뜻을 적고 그 단어가 들어가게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유의어, 반의어도 같이 한번 거기 그 주변에 써보는 거죠. 이렇게 핵심 노트, 교과 어휘 또는 어휘가 쭉 담긴 나만의 어휘 사전 노트를 만들어가는 것, 굉장히 좋은 어휘력 학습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쭉 당신의 문해력에서 나오는 문해력의 중요성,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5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요, 소리내어 읽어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말놀이였고요. 세 번째는 또박또박 내가 소리내어 읽어보는 것이었고요. 네 번째는 함께 읽고 같이 이야기해보고 하면서 책을 읽는 것이었고요. 다섯 번째는 이제 교과 어휘를 좀 중점적으로 학습하는 그런 교과 어휘, 학습 도구어라고 여기서 말을 하고 있어요. 학습 도구어의 어떤 학습 방법을 이제 응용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6시간의 긴 6부작의 당신의 문해력이라는 내용을요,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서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우리가 평소에도 계속해서 우리 초처방에서 말씀을 나누었던 것들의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우리 아이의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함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초등생활처방전 365 책도 참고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